2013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때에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 예배하는 우리에게 큰 축복이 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습 그대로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신 것을 믿으십니까? 네. 하나님께서 나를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한다는 사실을 믿는 것은 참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실패자로 창조하지 않으시고 만물의 영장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옆 사람들, 당신은 성공자로 창조되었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마지막 시간이 몇 분 남지 않았는데요. 한 5사람 이상에게 할 수 있으면 다 당신은 성공자로 창조되었다는 걸 다 일어서서 인식을 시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성공자로 창조되었습니다. 아멘. 당신은 성공자로 창조되었습니다. 아멘. 당신은 성공자로 창조되었습니다.
집사님은 성공자로 창조되었습니다.
당신은 다시 한번 더, 당신은 성공자로 창조되었습니다. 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원래부터 성공자로 이미 창조를 해 놓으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실패자로 창조하지 않고 성공자로 창조하셨다는 이 사실만 가지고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할 것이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성공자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 안에서 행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나는 자유 안에서 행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자유 안에서 행할 수가 있습니다. 실패자는 자유 안에서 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공자는 자유 안에서 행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사랑의 자유함 가운데서 우리가 마음껏 행할 수 있도록 우리 있는 그 모습 그대로 불러주셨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그 모습 그대로 불러주시고요. 부유한 자는 부유한 자 그 모습 그대로 불러주시고. 아멘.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것도 여러분 자신을 종주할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조차도 여러분을 종교할 능력을 가지지 않으셨습니다. 놀라운 이야기죠. 맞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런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을 종교할 그 능력을 스스로 포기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멋집니까? 얼마나 뜨겁습니까, 여러분? 할렐루야! 옆 사람들, 당신은 사랑받는 자로 창조되었습니다. 사랑받는 자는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받는 자가 세상에서 실패한다고 기록된 것은 어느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 리기치인지 그분 아시죠? 그 팔 없으신 분 아시잖아요. 그분의 부모가 그 자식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모릅니다. 할렐루야. 사랑했기 때문에 그의 되어질 미래를 미리 바라보고 그렇게 훈련을 시키신 것입니다. 팔다리가 없는데요. 날 때부터 그렇게 수영을 시켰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군대에 가면요, 특수훈련 받는 친구들은 UDT 이런 출신들은요, 손 묶어놓고 손과 발을 이 호스줄로 묶어놓고 물에 빠뜨립니다. 수영해서 나오라고. 건강한 사람도 손과 발을 묶어놓고 수영을 하라고 하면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그 사람들은 그렇게 손을 묶고 발을 묶어놓고 물에 빠뜨려서 건너오라고 해도 옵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요? 바로 니기치의 부모님께서 니기치가 불행한 삶을 살지 않도록, 할렐루야, 모든 사람들에게 축복받는 그런 삶을 살도록 육신이 부족한데도 어릴 때부터 거기에 맞는 훈련을 지속적으로 시켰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사람은 사지가 멀쩡해도 비행기 타고 나가본 사람인데 그 사람은 세계를 다니면서 뭘 하고 있죠? 희망을 잃어버린 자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몇 살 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사랑을 받지 않는 한은, 하나님의 사랑을 인식하지 않는 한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하는 한은 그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 줄 수 없다는 사실을 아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먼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아멘, 이 인식을 반드시 가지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에게 부어버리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여러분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얻으려고 애쓰고 힘쓰고 몸부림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있는 그 모습 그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할렐루야. 그분의 사랑을 얻기 위하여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노력해야 할 것이 하나 있다면 니기치가 그처럼 훈련을 받은 것처럼, 할렐루야, UDT나 이런 특수부대원들이 물속에서도 손발이 묶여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훈련을 받은 것처럼 훈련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똑같이 사랑하시고 똑같은 능력을 기름 부어주셨지만 어떤 사람은 좀 멀리 앞으로 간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약간 뒤에 처진 사람도 있겠죠. 옆 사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전혀 변함없이 사랑하십니다. 예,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을 전혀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또 2014년이라는 내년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오늘 2013년 오늘 자기의 나는 부족하다, 나는 연약하다, 나는 할 수 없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지 않나 봐, 이런 잘못된 개념들을 다 묻어놓고 가야만 합니다. 그걸 들고 2014년에 간다면 여러분은 여전히 훈련받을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이르기가 쉽습니다. 옆 사람한테 이번에 내려놓으시죠. 다 내려놓으신 것 같아요. 정말 여러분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나를 조건 없이 사랑하십니다. 예. 이미 조건 없이 사랑하기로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보셨어요. 예레미야서 31장에 보니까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셨대요. 오늘 여러분에게 주님이 날마다 나타나고 계십니다. 아니, 나타나는 것이 이제는 여러분에게 너무 힘들까 봐서 아예 여러분 안에 들어오셨습니다. 할렐루야. 만일에 우리 결혼하는 분들이 막 일본에서 중국에서 필리핀에서 결혼해놓고 왔다 갔다 1년에 한 번만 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아예 가기도 하고 아예 오기도 하고 한 집에 삽니다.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한 집에 사는 것처럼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십니다. 한 집에 있습니다. 내 영도 내 안에 있고요. 우리 주님도 내 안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우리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몰라요. 하나님 왜 이렇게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느냐? 아무런 조건 없이 사랑하시느냐? 그걸 자랑할까봐. 할렐루야. 갑시다. 자랑할까봐. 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게 사랑이 부어졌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수가 있어요. 아멘. 근데 사랑을 하면서도 자꾸 자랑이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자랑은 뭐예요? 뭔가 대가를 요구하는 것이죠. 대가성을 요구하는 것이죠. 맞습니까? 역시 사랑은 대가를 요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더 점진적인 것은 뭐냐? 허물까지도 보지 않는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진취적인 것입니다. 진보적인 것입니다. 사랑은 허물을 보지 않습니다. 사랑은 대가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자식을 사랑해서 자식이 섭섭해도 돌아서면 또 부모는 자식을 뭐해요? 옆에서 이해 안 되면 애를 낳아봐. 할렐루야. 영재형제가 한 말이잖아요. 내가 자식을 낳아보니까 생각이 달라진대. 할렐루야. 자식을 낳아봐. 자식을. 옆 사람한테 이해가 안 되거든. 자식을 낳으세요. 낳는데 이해가 안 돼요. 계속 낳으세요. <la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것을 왜 은혜로 주셨는가 하면 거저 받은 자만이 아멘 그 은혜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사랑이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고 은혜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한다 할 때 그걸 왜 그렇게 사랑을 했지? 분석하지 마세요. 분석하다 세월 다 가버려요. 자, 여기에 오늘 이제 이제 신년 예배가 끝나면 먹을 게 있습니다. 우리에게. 아까 우리 영임쌤이랑 우리 경은이랑 집사님들 나오셔가지고 막 먹을 걸 준비했는데요. 그걸 하나 드리고 나서 도대체 이게 어떻게 만들어진 거야? 분석하다 날 새버립니다. 남들은 다 먹고 그 에너지 쓸어가는데 그 사람은 분석하다 세월 끝납니다. 그래서 분석은 다 먹고 난 다음에 하세요. 분석 먼저 하지 마세요. 근데 말씀을 전해도 꼭 분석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복을 받을 기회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사랑은 꿀꺽 삼키는 거야. 사랑은 꿀꺽 삼키는 거야. 아, 내가 남편을 사랑할 때 이 여자가 뭔가 내한테 요구할 것이 있어 이렇게 사랑을 하는 거야. 그 생각하고 있으면 그 남자 행복하겠어요? 불안하겠어요? 아니, 남자가 출근했다가 들어오면서 장미꽃을 한 다발 사왔어. 그걸 붙들고 골방에서 이놈의 남자가 이걸 사왔는데 내한테 뭘 요구하려고 사왔지? 밤새 그 분석하고 있어. 그 여자 행복하겠어요? 행복하지 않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그걸 사오자마자 귀를 잡고 여보 고마워하고 쪽 하고 뽀뽀 한번 해줬어. 그 남자 여자 행복하겠어요? 하지 않겠어요? 행복하죠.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말씀 주실 때 그냥 꿀꺽 삼키세요. 아멘. 삼켜놓고 이 말씀이 정말인지, 할렐루야. 삼키지도 않고 정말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어요. 아멘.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전서 신사직에서 말씀을 간절히 받고 그 말씀이 사실인가요? 날마다 말씀을 상고했다라 그랬어요. 내가 말씀을 먹고 나서 그대로 되어지는 것을 그들은 유심히 관찰하고 보고 있는 거예요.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먹으면 그 말씀이 열매가 되어 나옵니다. 할렐루야. 그걸 얘기한 거예요. 할렐루야. 또 옆 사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아멘. 한 해를 마무리한 이때에 그분의 사랑을 다시 한번 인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지나간 시간에 여러분 머물러 계시지 마십시오. 2013년은요, 이제 5분이면 지나가 버립니다. 지나가 버립니다. 그런데 그 지나간 걸 계속 붙들고 앙퉁하게 내가 2014년 뭐하고 살았나? 진전이 없고 발전이 없다고 그러고 있으면 발전이 없습니다. 진짜로 아무것도 남는 게 없습니다. 도리어 그걸 버려버리고 이제는 하나님 말씀을 받기로 작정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인식하기로 작정하십시오. 우리 없어 하나님의 사랑을 인식하기로 작정하십시오. 아멘. 아마 여러분들은 그래서 이 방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지금 세상은 망년회하러 얼마나 많이 갔습니까? 맞습니까? 그 망년회가 뭐 하는 건 줄 아세요?
이제는 소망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먹고 조지자. 사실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잔뜩 먹잖아요. 아멘. 근데 여러분들은 이곳에 왔어요. 내일 아침에는 또 무슨 일이 있느냐? 새벽 아침이지. 아침 6시부터 9시까지 크라이스트 엠버시에서 전 세계 사람들이 인터넷 방송 들으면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한 곳에 모여서 할 수 있으면 한 곳에 다 모여서. 내일 아침에 시간 있으신 분들은 엠버시 교회로 오시면 됩니다. 아멘. 왜 아멘이 적으셔요? 안 오셔도 누가 얘기 안 해요. 그러나 오시면 더 좋습니다. 다른 계획들이 물론 있으시겠죠? 맞죠? 예. 정말 놀랍습니다. 그분들이 어떻게 그렇게 복을 받는지. 사랑하니까 자꾸만 같이 있고 싶은 거예요. 아멘. 사랑하니까 몸이 함께 자꾸만 모이고 싶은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냥 복이 임하는 거예요. 우리는 노력해서 복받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아멘. 사랑은 말씀 안에서 살게 하고 불쾌한 모든 환경을 제압해버려요. 사랑은 불쾌한 환경을 제압해버립니다. 예, 불쾌한 환경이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힘을 못 써요. 이거 얼마나 매력적인 것입니까? 사랑이. 할렐루야. 그래서 사랑하기로 작정해버리면 그 사람을 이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사랑하기로 작정해버리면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고는 배경할 길이 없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수가 되었던 인간들을 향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발기발기 찢어드림으로 인하여서 할렐루야! 결국은 그 사랑 받은 사람들이 이제는 예수님처럼 목숨을 걸고 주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일에 힘을 쓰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막 요새 유언비가 난무하잖아요. 믿는 사람들, 특히 목사들 핸드폰에 막 여기서 국회에서 이게 뭐 통과되었다, 뭐가 통과되었냐, 앞으로는 동성연애하는 것이 나쁜 것이다 말하면 3천만 원 벌고 영창 간다. 그런 날이 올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말씀이 그러니까. 미국에는 그런 얘기하면 중매서는 중매란다. 결혼할 때 주례서는 자격을 박탈해요. 실제로 그러면 언제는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나라에서 복음을 전해달라 해서 복음 전하고 있어요? 제가 세상을 등지고 나라에서 제발 오봉기야 복음 좀 전해줘. 그래서 전하고 있어요? 아니요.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런 말하는 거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아멘. 그러든 그러지 않든 우리는 하나님 말씀 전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짐승과 교미하면 저주를 받는다. 남자가 남자와 교미하면 저주를 받는다. 제가 왜 교미라는 단어를 쓰냐면요. 짐승은 성관계를 교미라고 해요. 남자가 남자와 여자가 여자와 관계를 맺는 것은 그건 교미와 똑같아요. 짐승이와 똑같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교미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을 나라가 막으니까 안 해야 돼요? 나라가 막아도 나는 하지요. 그런데 이런 것 때문에 막 들썩이고 막 힘들어하고 막 놀래고 자빠졌어. 그럴 필요 없어요. 벌써 어때? 하나님의 사랑을 인식하면 불쾌한 환경이 다스려집니다. 할렐루야. 역사. 하나님의 사랑을 인식하면 불쾌한 상황이 다스려집니다. 그래서 2013년에 불쾌한 모든 상황을 이 시간 끝내버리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